안녕하세요, 까봉입니다. 되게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뵙는데요. 원래 부천의 카페드봉봉이라는 곳은 보드게임 카페로 유명한데 그거 말고도 놀거리가 굉장히 많죠. 다트라던가 마작이라던가 그 외에 키포지, 캡슐토이, 가챠 피규어 등을 뽑을 수 있는 멀티 놀이공간인데요. 요번에 또 신문물이 들어왔죠. 포켓몬 가오레입니다. 자, 일단 포켓몬 가오레 머신의 외관을 좀 살펴볼 텐데요. 보시면은 세로로 엄청 길게 모니터가 장착이 돼 있죠. 자, 요게 본사 측 얘기로는 한 50인치 정도 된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자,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여기 까만 부분 양쪽에 있는 게 스피커고요. 그리고 그 앞쪽에는 조작부가 있고, 요 전면을 보시면 동전 투입구랑 디스크가 나오는 곳이 있죠. 자, 동전 투입구를 보시면은 여기로 500원짜리 동전을 3개 넣고 게임을 하면 되는데, 가끔 동전을 넣었는데도 코인이 올라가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여기 옆에 있는 레버를 밑으로 내려서 다시 요 아래에 있는 구멍으로 동전이 나오게 하던가, 이렇게 했는데도 되지 않는다 그러면은 약간 손으로 탁탁 쳐주면은 안으로 밀려 들어갈 때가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그렇게 동전을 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 밑에는 디스크가 하나씩 나와서 나오면 덜그럭 소리가 나는데 여기서 이렇게 손으로 꺼내시면 됩니다. 게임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조작부가 굉장히 단순해요. 보시면 요 가운데 있는 포켓몬볼, 요게 레버예요. 이렇게 방향을 움직일 수 있는 레버고, 양쪽으로 버튼이 파란색, 여기 노란색, 버튼이 1번, 2번 두 가지가 있죠. 자, 버튼과 레버 이쪽에 보시면은 조작 방법이라던가 구조가 좀 자세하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옆에 게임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이 되어 있죠. 자, 이쪽을 보시면 디스크를 세트라고 되어 있어요. 자, 요 안에다가 디스크를 넣으시면 되는데, 넣는 방법은 요 QR코드가 앞면으로 보이게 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안에 있는 카메라가 QR을 인식해서 게임에 등장하는 방식이에요. 이렇게 뒤집어 넣으시거나 이렇게 뒷면으로 넣거나 이렇게 하면은 인식을 하지 못해요. QR코드가 아래를 향하게 해서 넣어주시면 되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같은 구멍에 디스크가 두 개씩은 들어가지 않아요. 하나를 빼야 될 일이 생기면은 제거해 주시고 또 다른 디스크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옆에 여기 뭔가 카드를 놓는 슬롯이 있는데 얘는 게임에서는 쓰이지 않는 거예요.
관리 차원에서 사용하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는 신경 안 쓰셔도 되고 그냥 내 디스크를 올려놓거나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은 서포트 카드가 있다면 여기다가 대라고 돼 있어요. 이 밑에도 카메라가 하나 달려 있고요. 자, 이거는 뭐냐면, 자, 요런 카드가 있어요. 포켓몬 가오레 사용하는 서포트 포켓몬 티켓. 얘는 갸라도스죠. 자, 얘를 이 QR코드가 요 카메라에 인식이 잘 될 수 있도록 요렇게 놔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 QR을 인식해서 갸라도스라는 요 캐릭터가 서포트 포켓몬으로 들어가게 되고 게임에서 도움을 줄 수도 있다. 무조건 등장하는 건 아니고 랜덤으로 전투에 도움을 주는 서포트 포켓몬 카드입니다. 요 카드는 부천의 카페드봉봉에서 게임을 하시는 분들에게 재고가 다 떨어질 때까지 한 장씩 드리고 있어요. 참고하셔서 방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하얗게 프레임이 있어요. 옆에서 보면은 이렇게 홈이 나 있죠? 자, 얘는 뭐냐면 이 디스크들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게임을 하는 도중에 만약에 한 마리가 전투에서 패배를 해서 빠지게 됐다, 또 다른 애들을 넣어야 되는데 게임 하시면 보여요. 지금 떠있는 상대 포켓몬이 어떤 속성이 약하다, 이런 것들이 보이거든요. 이렇게 쌓여져 있는 상태에서 하나하나 찾는 것보다는 이렇게 펼쳐놓은 상태에서 아, 얘가 속성이 맞겠다 하고 빨리 찾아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만약에 전투에서 패배한 포켓몬은 이번 전투에서는 더 이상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얘는 빼서 뒤집어서 놔주시면은 요번 전투를 하면서 헷갈릴 일이 없겠죠. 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포켓몬 가오레 게임기에 대해서 한번 훑어드렸고요. 현재 부천 카페드봉봉에는 포켓몬 가오레 머신이 2대 설치되어 있어요. 티아츠 코리아에서 서비스하는 게임인데 일단 저희 매장에서는 2대는 좀 부족한 느낌이긴 해요. 서울이나 인천 쪽에서도 많이 오시고 대기자가 항상 많다 보니까 티아츠 코리아 관계자분들 혹시 보고 계신다면 2대만 더 부탁드립니다. 4대면 더 좋고. 자, 영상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포켓몬 가오레를 즐기고 싶은 분들은 1호선 부천역 북부에 있는 카페드봉봉으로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